Ma-bend yung head niya.
Teach kita Korean bear song.
Sige.
요 우리 미소 옷도 곰이죠? 응? 또 때마침 옷도 곰으로 곰옷을 입고 있어요. 그래서 곰 세 마리 노래를 배워보겠습니다.
Talaga man. Na-bend siya eh. Too bend. Up, up.
곰 is bear.
Gom. She.
Three bear is in one house. Three bear is same house. Daddy 곰, mommy 곰, 미소 곰. 가논.
Mami Gong.
Daddy 곰 is sobrang fat. Mommy 곰 가논, that is original.
Wala namang ganun. Real?
Daddy 곰 is fat. Mommy 곰 is sexy. Baby 곰 is cute.
Mm.
가논 yung song.
Ah, sige.
But I change na. 자, 노래를 시작해 볼까요? You just follow me.
Okay.
곰 세 마리가
Gom si Marega.
한 집에 있어.
Hanji bayeso.
아빠 곰,
Apagong.
엄마 곰, 미소 곰.
Omagong. Misogong.
아빠 곰은 뚱뚱해.
Apagong ang tongtonghe.
엄마 곰도 뚱뚱해.
Omagong tototong. <laughs> Eh, parang anong meaning ng totong eh?
뚱뚱해? Sobrang taba.
Sama mo naman.
Originally 엄마 곰은 날씬해, 날씬하다, 섹시, 응? Very slim.
Nalsi.
엄마 곰은 날씬해.
Omagong na nalsine.
미소 곰은 너무 귀여워.
Miso nom nom.
미소 곰.
Misogom. Miso. <laughs> Si Pongpong si Miso yun.
아, 노래 부르는데 방구를 끼고 그래, 미소. 으쓱 으쓱 잘한다.
Usog, usog, 잘한다.
Good. 우리 미소 한글 공부시킬 수 있게 동요를 많이 불러주려고 합니다.
오마공.
우리 미소가 커서 한국말 못하면 아빠가 속상할 것 같아요. 아빠가 해주고 싶은 말도 많고 우리 미소랑 대화도 많이 하고 싶은데 아빠가 따갈로그나 영어를 쓰면 깊은 대화를 못하니까 속상할 것 같아 나중에. 아빠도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그래서 우리 나중에 얘기 많이 하자 우리 미소야. 에?
알았죠? 오, 미소, 우리 미소 지금 샤워하고 있습니다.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목욕을 해요. 맛있어요? 목욕하는 거? 애기들은 이렇게 물에 들어가는 거 좋아한다 그러죠? 엄마 뱃속에 있던 기억이 나서. 우리 미소도 목욕하는 걸 억수로 좋아합니다. 울지도 않고 목욕만 시켜주면 생글생글해요. 목욕 끝나면 또 바로 자고. 목욕하면 또 좋은 점이 코에 항상 애기들 코딱지가 이제 큰 게 하나씩 박혀 있거든요. 목욕하고 나면은 그게 중간에 재채기를 하는데 나오더라고요.
Shampoo, shampoo.
샴푸도 하고 머리도 감고.
Baby shampoo.
와, 비 엄청나게 오네요. 저 앞쪽에는 물이 다 잠겼겠네요. 와, 드디어 홍수가 났습니다. 와, 도로 다 잠겼어요. 저기 아저씨 발목까지 잠겼네요. 저기는. 저희 집 위치가 주변보다 약간 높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자동차 지금 바퀴가 한 저 정도 잠겼는데요. 저 앞에 있는 자동차는 바퀴가 더 많이 잠겼죠. 그리고 저 길 앞쪽에는 완전히 잠겼습니다. 지금 차가 못 나갈 거예요. 이 tricycle이 지금 앞에 나갈 수 있을지 지금 슬금슬금 나가고 있죠. 와, 지금 이 상태로 지금 한 3, 4시간 지금 계속 내리는 것 같아요. 아, 밖에 억수로 시끄럽죠?
저 어릴 때도 저 똥차라 그러죠? 우리 옛날 어릴 때 아시는 분 많죠? 푸세식이라고 했어요, 옛날에. 저희 때는 집집마다 이제 뒷간이 똥이 차면은 이런 똥차를 불러가지고 똥을 퍼가죠. 저는 이 동네 이사 와서 이걸 처음 봤는데, 아, 여기도 똥을 이렇게 똥차 와가지고 똥을 퍼가는군요. 야, 옛날에 저 어릴 때 똥차 기억이 나네요. 아, 똥 풀 때 냄새 억수로 심했는데. 저 어릴 때 살던 집도 푸세식이었어요. 옛날에 시골 가면 있는 것처럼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일 보는 거죠. 어느 순간에는 이제 가득 차죠. 가득 차서 더 이상 일을 못 볼 정도가 되면은 이제 똥차 불러가지고 저렇게 똥을 퍼갔죠. 똥 저 퍼갈 때 와, 냄새 억수로 심하죠, 저거. 그리고 똥 다 퍼고 나서도 화장실 근처만 가도 똥 냄새 억수로 심했어요. 한국에는 요새 똥차 없죠? <laughs> 요즘에도 똥차 있나? 없겠죠, 그죠? 한국은? 우리 미소 출근합니다. 오늘도 엄마랑. 코에 코딱지가 있네, 큰 게. 어? 코에 코딱지가 있어요. 이건 내가 쑥 빨아들이면은 나오지 않을까요?
가자. 가자, 아빠.
내가 한번 쑥 빨아들여 볼까, 입으로? 아주 가까이 있는데 보이는데. 응. 보자, 보자. 아, 아직도 있네.
하나.
가자.